오늘은 누가복음 20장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20장은 내용이 좀 많습니다. 47절까지 있는데요. 이 안에 세 개의 질문이 나옵니다. 어제 예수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백성의 지도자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꾀하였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말씀부터는 이제는 예수님에 대해서 단순히 적대감 또는 반대, 비판 이런 것들을 뛰어넘어서 이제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어떻게 하면 예수를 잡아 죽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다 하는 것이죠. 사람이 이런 마음을 품는다고 하는 것이 참 얼마나 악한 일입니까? 다른 사람을 내 생각과 뜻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죽이려고 한다. 이 정도 되면은 그 마음이 얼마나 부패했는지 상했는지 또 잘못됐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20절 말씀 보니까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셨다 돼 있습니다. 20장 1절에 보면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가서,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제 죽이겠다고 마음에 다짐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에게 다가갑니다. 어떤 의도로 다가갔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대로 또 말씀을 듣는 가운데 그 말씀에 은혜 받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또 그 예수님의 하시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흠을 잡으려고 나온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장에서 세 가지 질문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무슨 권위로 이 일을 하십니까? 아니 도대체 네가 누군데 성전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있느냐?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두 번째로는 22절에 나오는데요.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세 번째로는 33절에 나오는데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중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세 가지 질문을 하는데요. 다 함정이 있습니다. 그냥 예수님에게 정말로 무언가를 알고 싶어서 예수님에게 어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질문하는 것이 아니고 다 함정이 있습니다. 함정이. 그래서 예수님을 고발할 증거를 찾고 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증거를 찾으려고 말로 올가매려고 하는 그런 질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은 또 특별히 세 가지 질문은요, 단순한 질문과 대답이 아니고 영적인 싸움이고요, 영적인 혈투고 사상적인 혈투입니다. 목숨을 건 질문과 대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세 가지 질문 중에서 오늘 첫 번째 질문을 다루는데 대제사장들이 물어보죠. 무슨 권위로 이 일을 행합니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물어보지요. 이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참 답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증명할 수가 없지요. 그러지 않습니까? 또 믿지를 않아요, 이 사람들은. 어차피 이 사람들은 믿지를 않습니다. 아무리 무슨 말을 해도 이미 그 마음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하는, 모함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해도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슨 말을 한마디를 하면 그 한마디를 가지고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또 어떻게 그것을 잘못된 방향으로 곡해하고 그리고 그 말을 빌미 삼아서 예수님을 또 모함하고 하게 되거든요. 참 그래서 그 마음에 순수성이 없고 그 마음에 진실성이 없는 그런 사람의 그 마음을 붙잡기가 참 어렵습니다. 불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지요. 이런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셔도 그 말씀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나와도 은혜를 받지 못하는 사람, 또 하나님께 나오지도 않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렇게 패역한 마음을 가진 사람, 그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오히려 자기의 뜻을 더 생각을 하고 자기의 사상이나 철학을 더 생각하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오기가 참 어렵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답변하지 않으시지요. 오히려 나도 너희들에게 질문 한 가지를 하겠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누구죠? 예수님보다 먼저 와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한 6개월 전 정도에 태어나지 않습니까? 그 세례 요한이 와서 먼저 예수님을 준비합니다. 그러면서 요단강 물에서 세례를 베풀 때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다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을 하는 거죠. 그 요한에 대해서 누구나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에 대해서 물어보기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사람으로부터냐, 이게 똑같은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과 그 능력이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라고 하는 질문과 똑같은 질문을 오히려 역으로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만약에 하늘로부터 왔다 그러면 너희들은 왜 세례 요한을 믿지 않았느냐, 받아들이지 않았느냐, 그렇게 얘기할 것이고, 사람으로부터다 하면 백성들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기 때문에 백성들이 돌로 쳐서 자기를 죽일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말도 못하고 저렇게 말도 못하는 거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슨 권위로 말을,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우리가 말할 수 없다, 알지 못하겠다. 예수님께서 그 말을 받아서 나도 너희들에게 대답하지 못하겠다. 내 질문에 대해서 너희들이 답변을 하지 못하는데 나도 너희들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지 않을 수 있는 것 아니냐. 나도 너희들의 질문에 대해서 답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질문의 악한 의도를 벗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벗어날 뿐만 아니라 그 악한 의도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굳이 답변하지 않으세요. 뭐 답변할 가치가 없는 거니까 사실은 그 의도가 악하기 때문에 답변할 의미가 없다고 예수님은 생각하셨다고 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어떤 질문에 대해서 답변한 것에 대한 이야기라고도 볼 수가 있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뿐만 아니라 어떤 삶을 살아나갈 때에 순간순간 닥쳐오는 이 수많은 도전들이 있습니다. 그 도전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하는 그런 부분으로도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모든 질문에 다 대답할 필요는 없지요. 우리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다 너무 깊이 있게 받아들일 필요도 없다고 봅니다. 이 질문 자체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속에 들어있는 악한 의도가 문제죠. 악한 의도가 문제입니다.
악한 의도를 잘 파악을 해서 지혜롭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나가는 모든 삶 가운데 순간순간 다가오는 모든 상황들, 그 상황들을 무방비하게 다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그 상황에 대해서 지혜롭게 분별하고 판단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지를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가 지금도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을 또 교회를 넘어뜨리려고 유혹하고 있지요. 마치 여러분 뱀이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미혹하듯이 여러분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말을 하면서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눈이 밝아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전적으로 하와를 미혹해서 죄짓게 하려고 하는데 목적이 있는 거죠. 그 겉으로 드러난 말은 하나님처럼 된다, 눈이 밝아진다, 이것은 전부 허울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사탄 마귀가 하와로 하여금 죄짓게 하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지요. 분명히 판단하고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혜롭게 판단하고 분별했듯이 이러한 예수님의 판단력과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악한 영 사탄 마귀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오늘도 우리를 유혹할 것입니다. 그 마귀의 술수에 넘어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역사하는 악한 영 사탄 마귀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말리죠. 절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서는 안 됩니다. 돌아가셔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악한 영 사탄 마귀가 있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베드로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베드로에게 그런 말을 하게 하고 그런 생각을 하게 한 것이 누구라고요? 악한 영입니다. 사탄 마귀라고 하는 것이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사탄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공격을 합니다. 그 악한 영을 잘 분별해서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고 명령하고 선포하고, 그래서 참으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대해서 잘 대처했던 것처럼 그 예수님의 은혜가 또 예수님의 능력이 여러분, 예수님의 지혜는 언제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면 주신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지혜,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인 삶의 모습 가운데 삶의 그 여정 속에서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